산림소득지원센터. 돈 버는 지식창고.
이 영상은 산림청에서 공개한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림조합중앙회 산림소득지원센터에서 임업경영체 등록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안내하겠습니다. 임업경영체 등록은 주민등록 소재지 관할 지방산림청 또는 국유림관리소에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이나 팩스로 가능합니다. 각 지역마다 등록 가능한 곳이 다르니 화면의 내용을 참고하세요. 북부지방산림청, 동부지방산림청에서 등록 신청 가능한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부지방산림청과 남부지방산림청, 서부지방산림청에서 등록 신청 가능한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산림청 외에도 지역 국유림 관리소에서도 가능합니다. 등록 시 준비할 서류들이 있는데요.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 등록 신청서와 경영활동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서류 및 경영주나 경영주 외 농업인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정보 이용이 어려운 임업인들을 위한 직접 찾아가는 임업경영체 등록 서비스도 시행 중이었으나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중단된 상태입니다. 신청서를 접수하면 시스템 등록 후 담당자들이 현장 조사를 통해 적합 여부를 진단하고 조건에 부합된 곳은 경영체 등록 및 확인서를 발부하고 있습니다. 임업 경영체를 등록하면 세금 감면, 교육 지원, 자격증명 간소화 혜택과 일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이십이 년 시월 시행 예정인 임업산림 공익 직접 지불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알아보는 임업경영체 등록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임업경영체 등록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해당 지역 지방산림청 및 국유림관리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